여수시 교동 수산시장 앞바다에 50대 남성이 빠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때마침 근처에 있던 다른 시민이 바다에 뛰어들어 허우적거리는 남성을 구했습니다. 아무도 물에 빠진 사람을 보지 못한 위험한 상황에서 맨몸으로 소중한 인명을 구한 여수시민 김성우 씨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봅니다.
네, 오늘 함께 사는 세상이요. 이 바다에 빠진 사람을 발견하고는 구조에 나선 인물입니다. 그 시민을 만나볼까요?
네, 지난달 29일 저녁 5시 30분경입니다. 여기가 여수시의 교동 수산시장 앞바다인데요. 익수자가 바다에 빠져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상황인데 저 장면을 딱 발견한 김성우 씨, 지체 없이 바다로 뛰어들어서 익수자를 구조했습니다.
네. 자, 김성우 씨는 이제 길을 지나던 중에요. 우연히 이제 바다에 빠진 사람을 보게 됩니다. 당시 상황을 듣고 오겠습니다.
제가 차를 이제 돌리려고 바닷가 쪽으로 이제 갔어요. 차를 돌리려고 하는 찰나에 바닷가에서 사람이 빠져가지고 허우적대는 게 있더라고. 가까이 가봤죠. 근데 좀 사람이 하는 게 앞으로 이렇게 숙였다가 또 뒤로 숙였다가 막 이상해요. 아저씨, 아저씨 불러도 대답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밑에 그 허름한 줄이 있어가지고 줄을 던졌어요. 던져도 줄을 안 잡으시고 나와버리더라고. 그리고 또 이렇게 머리가 자꾸 이제 물에 잠기더라고. 그걸 보니까 이제 딱 저도 겁이 나고 이러면 딱 죽을 것 같은 생각이 팍 들었어요, 그때.
그 바다에 빠져 허우적대는 사람을 이제 우연히 보게 된 거잖아요.
예.
근데 그 상당히 보니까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는데도 쉽게 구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상당히 본인도 사람을 구하면서도 좀 두려움이 있었을 것 같아요.
예.
처음에 그러니까 어머니 찜질방 모시다 드리고 오는 길에 물에 빠진 건지 수영하는 건지 사람이 허우적대는 게 보였는데 보니까 좀 이상하더라 이거죠.
예, 예.
그래서 빠진 것 같다 싶어서 밧줄을 던졌는데 처음에는 잡는 것 같더니 못 잡는 건지 뭐 하는 건지 갑자기 안 잡다 보니까 뭐지 해서 봤더니 물에 이제 푹 고개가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 보니 굉장히 위급하다는 상황이 들었고 아마 처음에는 반신반의했던 것 같은데 점점 아, 저분이 익사 위기에 있구나를 느끼신 것 같아요.
예.
그러면서 실제로 본인도 당시에 겁이 좀 많이 났다고 합니다.
그러니까요. 김성우 씨도 겁이 좀 덜컥 났다라고 좀 설명을 했는데 1분 1초가 이제 다급한 상황에 김성우 씨는 용기를 내 구조에 나섭니다. 이어서 얘기 듣고 오죠.
마침 그 놀러 오신 분이 있어가지고 얼른 119 신고 좀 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그냥 옷 벗고 바로 뛰어들어갔어요. 급해가지고. 그게 멀진 않았는데 간조 시간이 되노니까 물이 많이 빠져가지고 높아가지고 가에서 그분을 어떻게 끄집어 올릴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었죠. 안전장구는 없었죠. 가는 허름한 줄만 있었죠. 한 손으로 그걸 잡고 한 손으로 이제 119 올 때까지 이제 물 못 먹게 이제 잡고 이렇게 이제 물속에서 버티고 있었던 거죠. 그 줄이 없었으면 저도 좀 위험할 수가 있었어요. 결정적으로 해경이 빨리 왔어요.
아, 그러니까 얘기 들어보니까 도저히 물 밖에서는 어떤 조치를 해도 구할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물에 뛰어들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죠. 요거는 뭐 요 얘기 해야 됩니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바다에 바로 이렇게 딱 뛰어들었습니다.
예. <laughs>
선장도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사실은 만약 그때 뛰어들지 않으면 구할 수 없다라고 판단했고, 또 한 가지 또 잘했던 게 하나 있는데요. 김성우 선장이 옆에 있던 아주머니하고 아저씨가 눈에 띄어서 보면서 119에 좀 신고를 해달라, 이 얘기를 딱 했습니다.
아.
안 했으면 그냥 신고해 주세요. 이래 지적 안 하면 아무도 신고 안 하거든요. 딱 지적해서 신고를 하니까 이 사람들이 119 다시 또 오게 됐고요. 또 우리 김성우 선장은 가서 또 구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예. 근데 갑자기 일어난 상황이라 이렇다 할 어떤 구조 장비가 없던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도 바다에 뛰어들었을 때 상당히 처음에 겁이 났던 상황이었는데 어떻게 구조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게 문제는요. 물이 빠지다 보니까 해안가 쪽에 있는 콘크리트 구조물 있잖아요.
예, 예.
거기가 물이 꽉 차 있을 때는 사람을 끌고 와가지고 그 위로 올릴 수 있죠.
예, 예.
그런데 물이 많이 빠지다 보니까 이 물하고 이 그 옆에 있는 콘크리트 구조물하고 이 격차가 높으니까 올릴 수가 없잖아요.
아.
그 상황이다 보니까 일단 뛰어들어서 사람은 구했는데 스스로 힘으로 그 사람을 데리고 올라올 수가 없는 겁니다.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한쪽 손에는 줄을 잡고 있고 한쪽 손에는 이제 익수자를 붙들고 119가 올 때까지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인 거죠.
아유, 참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서 이렇게 구조를 하게 됐는데 나보다는 남을 먼저 생각해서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구조에 나선 김성우 씨는 이번 일에 대한 소감을 밝혔습니다. 들어볼까요?
아들이 이제 아빠가 아주 용감한 일을 했구나 하고 친구들한테 또 자랑도 하고 막 그랬는가. <laughs> 어찌됐든 간에 사람이 죽으려고 하는 걸 보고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요. 또 그 순간에 또 뭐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혹시 나가 저분을 못 살리면 나 평생 죄 짓는 사람 맹기로 그런 사는 생각이 들더라고. 저는 뭐 그리 큰일이라고 생각이 안 했는데, 아, 이런 일로 가지고 또 상까지 이렇게 주고 그러니까 좀 당황스럽기도 하고 좀 쑥스럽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런 어려운 상황을 모른 척하고 지나쳐버리면 평생 후회하면서 살 것 같아요.
아, 저런 말씀할 때 막 가슴이 찡해요.
예.
<laughs> 눈물이 핑 돌 정도인데 왜 그러냐면 그 사람을 못 구했을 때 평생 죄 짓는 마음으로 살 것 같다는 말을 하는 말씀 들어보면
거기다가 저는 더 그랬던 게 이게 상까지 받을 일인가라고 쑥스러워하셨다는데 상까지 받을 만한 일입니다.
그러니까요. 예.
이 정도면. 사실 보통 사람들이 정말 이거는 본인도
그럼요.
예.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란 말이죠. 그래서 지난 15일에 전남 여수 해양경찰서는 서장실에서 김성우 씨에게 바다에 뛰어들어 인명을 구한 살신성인 정신을 온 국민과 함께 나누고 치하드린다라는 내용의 감사장까지 수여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그 당시가 이게 시간이 오후 5시가 넘어가면 좀 있으면 어두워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정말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김성우 씨가 없었다면 이분 구하기 어려웠을 것이다라고 이철우 여수 해경 서장이 얘기를 했고요.
그래서 이 김성우 씨의 용기를 모든 시민들과 좀 같이 나누고 싶어서 이런 감사장을 수여했다고 하는데, 그리고 더 나아가서요. 한 대기업의 재단 상임이사가 이 관련된 내용을 확인을 하고 장학금 증서와 자녀 장학금도 전달을 했다고 합니다.
아, 예.
그리고 이제 아들도 처음엔 이 아버지가 와가지고 그냥 오늘 내가 그냥 어떤 사람 뭐 좀 도와드렸어 이 얘기만 했는데 이걸 나중에 들었나 보죠, 아들이. 그 아들이 듣고 나서 우리 아빠가 용감한 일 했다고 친구한테 그렇게 자랑을 했대요.
예, 예.
그 얘기 들을 때 그렇게 참 뿌듯하셨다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상 받는 거 너무 당연하잖아요, 저희가 생각하면. 근데 이 상 받는 상황이 그렇게 쑥스러우셨다고 하네요.
붕어빵이네 정말.
<laughs> 그러니까.
<laughs> 딱 닮은 아들인데 아들이 또 아빠를 자랑스럽게 <laughs> 생각할 때 아빠 입장에서 뿌듯하게 되는데 또 이 김성우 씨가 함께 사는 세상에 대한 의미를 담아서 얘기한 것이 참 오늘 또 방송을 하면서 아, 이 방송하는 맛이 납니다.
우리 함께 사는 세상에 특별한 어록이 하나 생긴 거예요.
아. 예, 예.
그동안은 이 천편일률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주로 하시냐면 누구라도 그 자리에 있었으면 당연히 했을 일이다 그랬는데 그것을 조금 더 깊이 있게 해석을 해주셨어요.
예.
뭐냐면 다른 사람이 주변에 없는 상황에서 내가 위험에 처한 다른 사람을 봤는데 그 사람이 잘못된다면 내가 죄지은 심경, 죄인이 되는 것 아니냐.
그래요.
그 상황을 내가 못 견딜 상황이었다. 그래서 정말 뛰어들지, 도와주지 않을 수 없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의 중요한 의미 아닐까요?
예.
위험에 처한 다른 사람을 봤을 때 우리는 나서야 한다.
예.
그러고 이제 김성우 씨는 나서신 거고요. 그 결과 귀한 한 생명을 구하고 정말 우리 공동체로부터 아, 장한 일 했다. 당연한 박수를 받으시게 된 거죠.
예. 그러니까 힘든 사람, 어렵고 힘든 사람을 외면해서는 안 된다는 말을 저 김성우 씨가 말씀해 주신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그 아들이 오늘 또 방송 보면서 우리 아빠 TV 나왔다고 하면서 <laughs> 뿌듯할 거야 생각하니까 좀 가슴 좋네요.
그렇죠. 최고.